드립이라고요? 아는데요? 아는데요? 놀리려고 한 건데요. 놀리려고 한 건데요. 그 진작에 받아들이면 어떡하시죠? 어이가 없으시네요. 킹받네. 왜? 왜지? 난 잘 모르겠는걸. 이상하다. 나는 잘 모르겠는걸. 왜 킹받으시지? 이상하다. 뭐지? <laughs> 팩트 진작에 믿어서 아니라고! 아니라고 아니라고. 진작에 안 믿었다고. 진심 내 동생이었으면 한 대 쥐어박아서 때려보든가요. 여기 머리 정수리 있잖아요. 때려보세요. 때려보시라고요. 때려보시라고요. 못 때리죠? 못 때리죠? 때릴 수 없죠? 때리면 손만 나가죠? 크크로 빙뽕. 화린님은 댕청하셔서 그런 거 잘 모르실 수 있죠. 안다고요. 저도 알아요. 저도 안다고요. 당신이 저에 대해서 뭘 알아요. 네가 나에 대해 뭘 알아. 응. 손 움직이니까 뭔가 더 얄미움이 없댄. 왜요? 왜 킹받으시죠? 뭐지? 이상하다. 왜 어지러우시죠? <laughs> 왜 얄미우시죠? 저 아무 짓도 안 했는데? 이상하다. 아니 <laughs> 이렇게 딱. 깡! <laughs> 깡! 깡! <laughs>